안녕하세요. 저는 일반실 맞춤 제안 이 팀 장나겸입니다. 항상 일반실을 위해서 솔선수범하시는 우리 차홍 실장님과 손희정 코치님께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항상 맞춤 제안팀에서 열심히 고생하시고 노력하시는 우리 김영석 코치님과 그리고 정국영 팀장님, 최유리 팀장님, 송진영 코치님께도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도 특별한 게 있다라고 생각은 하진 않지만 한 번 더 다시 반론을 해보거나 이런 시도들도 해보고 맞춤 제안 리더분들이 계속 한 번 더 시도해보자라는 화이팅 넘치는 메시지를 많이 해주셔가지고 저도 더 열심히 시도했던 것 같습니다. 처음에 못하더라도 절대 좌절하지 말고 끝까지 노력하고, 그리고 리더분들도 최대한 이제 끌어올려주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포기만 하지 않으면 이 자리에 앉을 수 있다고 <laughs> 생각합니다. 너무 고생했다고 말해주고 싶고, 왕관을 쓰려면 그 무게를 견뎌야 된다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그만큼 정말 많이 노력했구나라고 박수 쳐주고 싶고, 저 또한 이제 그만큼 열심히 노력을 할 예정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각자 위치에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을 텐데 항상 우리 맞춤 제안 이 팀 어디 가서도 열심히 하고 지금도 열심히 하지만 지금보다 더 나은 미래를 위해서 같이 힘냈으면 좋겠습니다. 일반 맞춤 제안 이 팀 화이팅! 안녕!
안녕하세요. 기술 이 팀 이수지입니다. 엠브이피가 되어서 너무 기분이 좋고요. 같이 힘써주신 팀원들이랑 팀장님이랑 코치님 그리고 부팀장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노하우라기보다는 무조건 일 등급을 하자라는 생각으로 모든 지표들 관심 가지고 챙기다 보니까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 팀장님, 코치님이 가장 축하를 해주셨던 것 같고, 그리고 민석 부팀장님이 축하를 되게 많이 해줬고, 제 멘토 양성경 언니도 축하를 해주고, 실장님도 축하를 해주셨고, 여러분이 축하를 해주신 것 같아요. 엠브이피가 되신 거 너무 축하드립니다. 저도 다시 하게끔 또 열심히 할 거기 때문에 같이 열심히 힘내봅시다. 제가 아침에 일찍 나와서 콜을 듣는 습관이 생겼는데 그 습관을 가지게 해준 게 아무래도 멘토 양성경 언니가 처음부터 같이 이렇게 해줬던 게 기억이 되게 남아서 양성경 언니한테 항상 고맙다는 말을 하고 싶고요. 그리고 팀원들한테도 항상 제가 장난도 많이 걸고 말도 조금 장난을 되게 많이 하는데 그게 애정 표현이라는 걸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팀, 우리는 하나, 화이팅! 안녕!